목포 근대역사문화공간 부동산 투기 논란 이후 가장 궁금한 점 가운데 하나가 언제 부동산 거래가 집중됐는지입니다.
1897 도시재생사업과 근대역사문화공간 조성사업 시점, 그리고 손혜원 의원 측의 부동산 매입 시점 전후를 집중 분석해봤습니다. 김윤 기자가 보도합니다.
목포 근대역사문화공간은 직선거리로 800m에 걸쳐 있습니다. 지난 2015년부터 2018년까지 4년 동안 소유자가 바뀐 곳은 162필지, 근대역사문화공간 전체 필지 가운데 26%입니다. 이 가운데는 매매로 보기 힘든 증여나 상속, 목포시가 공공용지로 매입한 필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해당 필지들을 빼면 실제로 개인 간 매매가 이루어진 것은 전체 필지의 5분의 1 정도인 21%, 131필지입니다.
원도심에서 그전부터 이렇게 잘 됐던, 번화했던 도로 이쪽으로가 많이 판매가 된 것 같아요.
손혜원 의원 측이 부동산을 매입하기 시작한 2017년 초를 기준으로 전후 부동산 거래량을 분석해봤습니다. 2015년과 2016년 거래된 필지는 43필지, 한 달에 한두 번꼴로 부동산 거래가 이루어졌는데 2017년 거래량이 72필지로 늘었다가 2018년 들어 다시 줄어듭니다. 또 2017년 이전에는 대부분 한 사람이 한 필지씩 매입한 반면 2017년 이후에는 한 사람이 적게는 두 필지에서 최대 서너 필지까지 한꺼번에 매입하는 양상을 보입니다. 필지 수로 보면 2017년 전후 거래량이 3배 이상 차이가 나지만 소유주별로 보면 차이는 2배로 줄게 됩니다.
샀다고는 하는데 와서 실질적으로 와서 사는 사람은 없고 지금 현재 사서 이렇게 해도 장사 문 열어서 장사한 사람은 없고.
사업 시작 시점을 중심으로 분석해봤습니다. 1897 도시재생사업과 근대 역사문화공간 조성사업 공모부터 사업 확정까지 기간은 2017년 9월부터 2018년 8월. 이 기간 내 거래된 필지는 59필지, 2015년 이후 거래된 필지의 절반 수준입니다. 그러나 필지 거래 자체가 특정인이나 불법 정보의 사전 공유에 의한 건지 사업 과정이 알려지면서 자연스럽게 늘어났는지는 검찰 수사 결과가 나오면 정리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김윤입니다.